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에서 알려드립니다. 공지 만원의 행복 서포트 사월 명단. 안녕하세요. 공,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총무 자진납세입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진행된 만원의 행복 서포트 관련하여 명단을 올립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진행되었지만 사월 십일부터 입금이 있어 사월 십일에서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입금자명은 닉네임으로 변경하였으며 이름으로 입금하였더라도 닉네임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 일시 순, 순입니다. 네이버 미작성, 네이버 폼 미작성 시 확인이 불가하여 입금자명 그대로 기재하였습니다. 메인 계좌 입금 육백십삼 건 입금, 계좌 오류 입금 이 건에서 입금 총 육백십오 건이 입금되었습니다. 음, 전체 입금액은 팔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송가인 가수님을 위해 후원해, 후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귀한 금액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만원의 행복이 지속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송가인 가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진납세 회계총무 이렇게 해서 이제 발표되었습니다. 그 댓글에 많은 회원님들이 또 달아주셨는데요. 사랑이여라 에이에이 늘 응원드립니다. 우리 가인님 응원드립니다. 어찌든지 경기 항상 상시 응원합니다. 등 여러 우리 회원님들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그 Righteous Soul로 해가지고 사백사십팔 번이 되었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그 방송을 통해서 또 이렇게 실, 상세하게 또 송가인의 그 공식 팬카페 어게인을 매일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아직도 건재하시고, 저는 그 송가인 가수님의 행복 서포트 사월 명단을 통해서 얼마나 송가인 가수들 팬층이 든든하고 깊이 있고 뿌리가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좀 더, 더 이렇게 송가인 가수님과 더 가까이서 할 수 있는 것도 있다고 생각해 듭니다. 네, 이러한 그 송가인의 많은 행복이 지속되고, 또 그래서 그 송가인 가수님이 무언가 필요할 때 또 힘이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어, 그 Righteous soul 티비는 알게 되었습니다. 송가인 가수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이 열심히 또 그 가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송가인 가수 팬들이 적극적 활동할 수 있고 또 마음도 응원하고 또 이렇게 경제적으로 또 보탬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송가인 화이팅! 우리는 송가인이 잘 되고 송가인이 늘 건강하고 송가인이 노래가 세상 만방에 퍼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우리는 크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송가인과 함께 또 이천이십삼 년 열심히 또 응원하며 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오월 일일, 오월 이일입니다. 송가인 팬 여러분, 송가인 가수님 감사합니다.